안녕하십니까. 닥터 헤럴입니다. 이 시간은 닥터 헤럴만의 고민 상담 시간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그 첫 번째 주제는 사춘기입니다. 네, 사춘기란 신체 성장함에 따라 성적 기능이 활발해지고 2차 성징이 나타나는 시기입니다. 네, 이거는 별로 설명 없고요. 네, 예를 들어서 심부름 좀 해라.
심부름 좀 해라.
싫어요.
밥 먹어라.
밥 먹어라.
싫다니까요.
공부해라.
공부 좀 해.
점점점 점점점.
등의 마음이 들었다면 100%, 100%, 100% 사춘기입니다. 여기서 닥터 힐러의 솔루션을 제안합니다. 첫 번째, 싫어요. 몰라요. 등의 부정적인 말 금지입니다. 엄마에게 싫어요 하면 아시죠? 한 번 혼날 거 두 번 혼난다는 말씀. 그래서 모든 물음에는 네 라고 답변을 하고 시간을 충분히 끌어야 합니다. 두 번째, 방으로 갑니다. 그리고 책을 읽습니다. 어떤 책이든 괜찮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방문을 살짝 열어두는 겁니다. 그래서 엄마가 우리가 책을 읽고 있는 것을 눈치채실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. 그렇게 엄마의 모든 화를 잠재울 수 있을 것입니다. 세 번째, 엄마를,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숨기지 마십시오. 여러분 모두 아시죠? 잔소리를 하셔도 화를 내셔도 영원한 내 편, 응원해 주실 분은 가족이라는 걸. 그러다 보면 우리의 사춘기도 멋있게 이겨낸 내 모습으로 변해 있을 것입니다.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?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. 닥터 힐러!